자, 오늘은 고객님께서 케이 나인을 보러 오셨는데요. 제가 또 k nine 전문가 아닙니까? <laughs> 제가 자가용으로 두 번을 탔기 때문에 그래서 케이 나인을 보여드릴 건데, 케이 나인의 현실적인 뭐 장점과 또 단점까지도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미 저한테 차를 한번 구매를 했던 고객님이에요. 근데 왜 또 차가 필요하신 걸까요?
그죠. 와이프가 탈 차가 필요해졌는데 기존에 타던 차를 이제 와이프가 타게 되고 이제 이거를 사게 되면 제가 타게 되는 거죠.
아, 그냥 결혼하게 돼가지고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차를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진단평가사가 처음부터 동행하여 시운전 리프트 점검으로 확실하게 검수합니다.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보증에 칠 일 타보고 결정하는 특가차까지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차를 보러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총 세 대 정도를 일단 보려고 리스트를 뽑아놨거든요. 케이 나인이 엔진 라인업이 삼 점 삼 터보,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오 점 영의 타우 엔진까지도 이 기종에는 들어갔었는데 삼 점 팔의 이륜 모델을 보시더라고요. 근데 이륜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거든요. 이륜을 찾으시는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부산에는 눈이 안 오고 승차감이 후륜이 더 좋아가지고.
아, <laughs> 아, 그죠.
네.
부산에는 눈이 거의 안 오죠.
그죠, 그죠.
오늘 지금 눈이 오고 있잖아요. 거기 좀 놀라셨죠?
네. 무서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차를 웬만하면 사고 싶다고 하시는데 후륜이다 보니까 엄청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트. 아, 이게 고객님께서는 색깔이 있는 걸 모델을 원하셔가지고 사실 케이 나인이 색깔이 막 있는 모델들이 엄청 많지는 않아요. 추리고 추린 게 일단 세 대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금액대는 한 이천 초반 정도라서 이천 초반에서 이제 시트 색깔까지 들어온 차들을 다 보려고 합니다. 얘는 첫 시동음이 괜찮아. 원래 알피엠이 확 올라가면서 안 떨어지는 그런 차들이 있는데 얘는 딱 시동을 걸자마자 천 알피엠 초반에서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원래 담배빵들이 막 많이 있는 차들이 있거든요. 여기 흡연차라 보시면 되는 건데 그런 것도 일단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엄청 많이 남았긴 해요. 근데 이거 넥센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팀장님, 이거 넥센에서 좋은 타이어 아니에요? 우리 또 팀장님이 넥센 타이어 출신. <laughs> 어.
그래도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넥센에서는 좀 좋은 트림인 거죠?
마, 맞습니다.
아, 오케이. 아, 근데 타이어가 이십사 년도 타이어네. 얘는 이십삼 년이고 저렴하게 하려고 넥센을 단 거보다는 그냥 넥센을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근데 얘는 누유가 너무 많은데? 이거 성능 점검표상에 누유가 없었거든요. 이게 지금 다 누유예요. 다 누유. 이거 힘 빠지네. <laughs> 디자인은 마음에 드세요?
네. 아, 너무 좋죠.
지팔십 일 세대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낫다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비슷한 금액대잖아요. 그리고 뒷좌석도 지팔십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게 오 미터가 넘어가다 보니까 뒷좌석이 훨씬 더 좋다, 지팔십에 비해서도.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도 좀 더 고급스럽다 보시면 됩니다. 케이 나인이 미션에 이상이 있는 게 지금 느껴지지? 지금 설 때 얘는 좀 이상한 거야. 텅 하는 게 있거든요. 얘는 저속에서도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지만 고속에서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속으로 어, 다 알 수 있구나 생각하면 안 되고 고속주행도 무조건 해봐야 된다는 점. 바로 두 번째 가야겠다. 얘는 패스입니다. 엔진 누유도 있고 미션도 안 좋아. 어, 그럼 볼 이유가 없죠.
고객님께서 근데 부산을 멀리서 와가지고 식사를 못하고 오셔가지고 잠깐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가 삼계탕집인데 제육이 진짜 맛있어요. 다 제육밖에 안 먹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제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아, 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고객님께서 또 요리사시더라고요. 요리사 피셜도 너무 맛있었다.
제가 먹은 제육볶음 중에서 탑 파이브에 들어갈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이제 차 보러 가시죠. <laughs> 네, 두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요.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얘도 아까보다 누유 같은 게 훨씬 지금 없는 상태. 여기도 묻어있는 건 있지만 십분의 일 정도? 얘도 제가 미세 누유가 찍혀 있었는데 보러 오자고 한 거는 오일팬 쪽이 찍혀 있더라고요. 오일팬은 금액을 많이 안 비싸게도 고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제가 해드려도 되니까 다른 컨디션이 괜찮은지 보러 온 건데 지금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얘는 바로 시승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케이 세븐이랑 승차감 비교했을 땐 좀 어떤가요?
아, 비교가 안 되는데요.
<laughs> 케이 세븐이랑 사이즈는 사실 뭐 엄청 더 길거나 그러진 않아요. 물론 휠베이스가 더 길어서 오는 승차감의 차이도 있지만 후륜구동 차는 원래 이제 뒤에서 밀어주는 힘 때문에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고급차에 후륜구동을 많이 쓰는 거고요. 시승하면서 제 컨디션 되게 괜찮아 보이잖아요. 사실 또 리프트 뜨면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떠서 이제 누유나 뭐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 괜찮았잖아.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에서 이 정도면 샀어요. 사고 싶으시죠?
너무 사고 싶어요.
<laughs> 근데 이게 또 언더커버까지 다 탈거해서 이게 보면 이 헤드에서 지금 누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헤드는 수리비가 제일 비싼 누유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는 no예요. 근데 지금 알아보고 있는 게 헤드볼트 쪽에 이제 누유가 있으면 옛날에 케이 나인은 보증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연식의 보증에 해당하는지 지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되면 오히려 좋습니다. 일단 안 되면 세 번째 거 봐야 돼요.
이거 타고 집에 갈 생각하고 있었는데 혼자 행복회로 돌리고 있었는데.
<laughs> 아쉽다. <laughs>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도 보면 진짜 어디 가서 구하기 힘들 정도의 지금 상태거든요. 이 정도면 몇십만 원 웃돈 주더라도 살만해. 다른 이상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리프트를 떠보니 누유가 너무 많아요. 수리비로 한 사람은 한 삼백만 원, 어, 진짜 이백만 원 무조건 이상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얘는 정말 너무 아쉽지만 포기를 하고 또 세 번째 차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리프트는 필수다. 일단 세 번째 차를 보러 왔거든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타이어도 엄청 좋아. 어, 뒷타이어도 좋습니다. 이십사 년이네. 같이 갈았어요. 모델도 똑같아요. 지금 만져보니까. 자, 한번 체크를 시작해 볼게요. 일단 배터리가 약해. 시트 컨디션 합격입니다. 비흡연 차량이고요. 일단 누유는 하부에서 또 봐야 되지만 위에서 봤을 땐 누유가 없어요. 얘는. 이제 앞으로 봐야 될 게 미션 저속 고속 다 한번 봐야 되고, 하체 상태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고, 떠서 하단부 쪽에서 이제 누유 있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보통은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고 한 이천 초반에 케이 나인들을 보면 세 대 보면 한 두 대 정도가 괜찮단 말이에요. 오늘은 세 대를 봤는데 두 대가 좀 <laughs> 안 좋았어요. 얘는 괜찮지 않을까 <laughs> 기대를 해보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명의 시간입니다. 지금 리프트를 올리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고객님 오늘 이거 무조건 팔아야지 이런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고객님 또 부산에서 오시고 이러니까 <laughs> 이제 좋아야지 제가 판매를 할 수 있어서.
저는 무조건 사야지 그랬어.
<laughs>
오일 필터 하우징은 살짝 미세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요거 뭐 통째로 교환해도 십만 원 안팎.
이 미션 오일팬은 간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어, 디퍼도 했어.
그죠? 아, 새 거구나.
디퍼도 했어. 헤드는 많이 나온 편은 아니고 앞에는 반 정도 남았네. 지금 하부는 전반적으로 볼 때 지금 먼지 감안하고 보시면 부식은 없다고 보셔도 돼요.
고객님께서 보셔도 차이가 좀 느껴지죠?
엄청 많이 느껴져요.
요렇게만 사시면 중고차 쉽게 살 수 있다. <laughs> 자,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보니까 미션 오일이랑 디포 오일 말고도 냉각수, 워터 펌프 세트, 점화 플러그 코일까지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차량 찾는 거 아주 쉽다. 이렇게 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면 좋은 매물 찾을 수 있고요. 우리 고객님께서도 같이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아마 제가 아까 중간에 밥을 식사를 안 사드렸으면 아마 지금 좀 부산 가는 케이티엑스에 타고 계시지 않을까 <laughs> 싶거든요. 아, 오늘 그래도 좋은 차를 끌고 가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
근데 고객님께서 이제 두 번이나 와주셨잖아요.
네네.
예전에 차도 여기 사시고 또 두 번째 와서도 사셨는데 오늘도 혹시 만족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너무 고생해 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래서 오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앞으로도 이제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도 무조건 중고차는 일로 가야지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되도록 할 거고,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보여드릴 수 있는 중고차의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